안녕하십니까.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. 금요 경마입니다. 24년 11월 8일 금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제주 4 메인 프리미엄, 제주 5 메인 하이라이트, 제주 6 A급, 부경 6 A급입니다. 지금 11월 달은 오늘의 승부를 두 개를 했는데 두 개 다 적중이 안 됐습니다. 이제 겨울이 입동이 왔는데 날씨가 확실히 좀 싸늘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때 낮에는 또 그렇게 막 춥지는 않더라고요. 그건 경마할 때는 어떻게 될지. 제주 4경주 6번 동부파이터, 1번 운주 자랑, 3번 최강 터보, 2번 진면목, 10번 우아한 질주, 뭐 이런 정도가 이제 하는데, 저는 뭐 해볼 만하다, 좀 노려보고 싶은 마필이 프리미엄 해가지고 한번 요거를 승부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제주 5경주입니다. 지금 3번 yes1, 3번 신흥신화, 죄송합니다. 신흥신화, 2번 소왕산, 다음에 6번 선봉장사, 1번 마마골드, 5번 88호 별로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고, 저는 또 한 마리가 제가 또 보는 그런 관점에서는 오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, 또 메인 하이라이트적인 그런 가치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승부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제주 6경주인데요. 요거는 지금 2번 황해 비천 대가리 갑니다. 그 다음에 3번 천하비장, 1번 바로구, 5번 천왕후, 그 다음 수호초, 이 정도인데, 저는 뭐 한 마리 역시 노려보고 싶은 그런 가치만 한두가 좀 무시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 과감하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부경 6경주입니다. 요거는 이제 1번 루비 스톤이라는 말이 지금 대가리 가는데, 이 말은 한 마리고 10번을 나와가지고 한 번 우승한 말이거든요. 그리고 계속 좀 3착이 엄청 많은 말이고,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아마 선행을 완게이트고 해가지고 이게 좀 많이 잡아놨어요. 근데 이게 이제 다른 마필들이 그냥 가만히 두고 보고 있을까? 이게 빤히 선행을 받으면 유리한데 빤히 두고 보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또 선행을 뭐 설사 받는다고 해도, 완게이트를 이용해서 받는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쉽게 이렇게 타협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지난번도 결국은 편하게 앞에 가서 뭐 그 정도밖에 못 뛰었고, 그 전에도 또 비슷하게 선행을 나가가지고 이기고 지고 했고, 가령 8월 10일자 레이스도 한번 보십시오. 앞에 가다가 뒤집어져 가지고 이 아노드칸이란 말한테 뭐 거의 뭐 대차로 벌어지면서 졌거든요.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좀 종합해서 봐야지, 이 말을 여기서 뭐 무조건 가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는 조금, 물론 뭐 그렇게 심플하게 볼 필요도 있어요. 경마라는 거는 뭐 나가면 그만 아닙니까? 버티면 그만 아닙니까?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근데 이제 또 그렇게 봤을 때 이 마필이 주는 배당의 가치가 너무 적다는 거죠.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 마필이 가서 무너지든지 아니면 뭐 또 다른 마필 선행을 나가버리든지 해가지고 어설프게 못 들어오면 그 대가는 너무 크다는 거죠. 그래서 너무 risky한 거에 비해서는 너무 생각 없이 많이 잡아놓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경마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. 네. 배당을 안 줄 때는, 배당을 좀 주는 그런 상황이면 너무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없죠. 그죠? 그럴 때는 조금 느슨하게 볼 필요가 있고요. 이렇게 배당을 주는 말이 크게 막 인기를 강하게 갈 때는 배당을 별로 안 주는데도 그럴 때는 좀 디테일하게 봐야죠. 근데 이 말은 약간만 디테일하게 봐도 허점이 많이 보입니다. 일단 선행을 지난번에 나가서 비가 엄청나게 오는 날이었는데 나가고, 물론 뭐 1400이라고 해도 그만큼이었고 그 전에도 1200에서 대차로 지기도 하고 했는데 또 무조건 좀, 물론 뭐 저도 이 말이 또 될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뭐 어찌 보면 그러고 좀 애매한 느낌이 있는데 그렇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 다음 이제 8번 상대마로 팔리는 게 문세영 기수가 오아시스 파워. 문세영 기수가 오아시스 파워. 그리고 이거는 오아시스 파워는 이제 안 뛴 말이죠. 안 뛴 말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아직 뭐 뛰어본 게 아닌 주행검사만 뛰어가지고. 그죠? 그리고 4번 금화 에미넌트. 이것도 지금 주행검사만 뛴 미국산 2살짜리 수말이에요. 둘 다 미국산 2살짜리 수말들입니다. 예, 이런 말들은 이제 좀 앞으로 뛰긴 뛰겠죠, 분명히. 미국산 마필들이라 확실히 또 지금 주행검사 때도 잘 뛰었어요. 그래서 사실은 1번보다는 잠재력들이 다 4나 8이 더 좋은 말로 보긴 봐야 되겠죠. 왜냐면은 1은 뭐 10번이나 뛰어가지고 한 번 우승밖에 없는 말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본다면. 자, 그 다음에 6번 아너드칸. 아너드칸은 저기 이거하고 뛰어가지고 루비스톤하고 뛰어가지고 대차로 이겼어요. 거의 엄청나게 차이 많이 나게 이겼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국산 마필이죠. 아너드칸. 그렇지만 이 아너드칸도 전적은 또 그렇게 막 좋은 말은 아니라서. 자, 5번 골든 포인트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인기도가 <laughs> 인기 1위나 인기 2위, 3위나 좀 이해는 가요. 뭐 어떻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, 그죠? 그래서 이게 이런 걸 보면 또 이렇게 다수의 어떤 직관적인 그런 생각들이나 이런 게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. 어느 정도 이해는 가잖아요. 이게 아무래도 미국산 말이고 두상짜리고 좀 더 잠재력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런 전개가 너무 완게이트고 팍 나가니까 나가면 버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, 저기 8이나 저거는 4는 또 기수도 문세영이고 먼너고 해가지고 잠재력이 더 있는 게 아니냐 그렇게 지금 가는 거고요. 아노드카는 또 이제 전에 한번 두세 2, 3년 전에 루비스톤을 대차로 이겼던 말이고, 이것도 미국산 마필이니까 팔리는 경우 정도 다들 이해는 갑니다. 그 다음 이제 5번 골든포인트, 이건 국산마고요. 그 다음 7번 바이스로얄, 이것도 가능하죠. 이것도 좀 여기 주행검사 때 상당히 좋았던, 그죠? 7월 13일자. 근데 이것도 분명히 더 있는 말이에요. 그래서 이 경주는 심상치가 않고 뭔가 좀 냄새가 난다, 터지면 좀 크게 터지겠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뭐 배당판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. 예, 흐름상으로 보면 1이 좀 많이 잡아놨는데 1을 중심으로 그냥 확 뚫리고 이제 뭔가 그렇게 갈 건지 아니면은 좀 다수로 이렇게 분산이 될 건지 그런 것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는 한 마리 쭉 지켜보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좀 관심권에 두고 있고, 제가 보는 그런 관점에서는 선전해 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이제 A급으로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제가 승부처를 준비해 놨고, 제주사, 제조, 제주6, 부경 6이고요. 요 중에서 이제 또 하나를 잘 선택을 해볼 생각입니다. 없으면 또 2월을 시켜서 그렇게 가고요. 지난주 일요일은 하진 않았어요. 자, 이렇게 정리하고요. 네, 현장 오늘이겠네요. 벌써 뭐 4시 반입니다. 좀 빨리 한다는 게 막상 또 고민을 하고 또 나름의 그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이게 참 그렇습니다. 경마란 게. 자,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항상 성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물러갑니다.